거기가 이제 사람이 많이 다니는 그런 동네라서 안전운전하면서 서행하고 있는데 뒤에 오던 택시가 저를 이제 추월을 한 거예요. 거기가 황색 실선 두 개인데 놀래가지고 상향등을 켜고 크락션을 울려서 위협을 느꼈다를 알렸는데 제가 쌍라이트를 켜고 크락션을 울리니까 기분이 나빴나 봐요. 자기 잘못을 모르고.
운전을 왜 그렇게 해요? 여기 중앙선이 두 개인데 이걸 왜 차월을 해? 아, 이거 블랙박스 신고할게요, 그러면. 예, 면허 정지 당하세요. 아, 보복 운전 신고할게요, 지금. 예. 예, 하세요. 예, 찍으세요. 예, 아, 가만히 있으세요.
지금 최초 신고는 보복운전의 뺑소니로 제가 신고를 했고요. 택시가 비상 깜빡이를 켜고 미안함에 표시를 했으면 아, 뭐 바쁜 일 있나 보다 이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넘어갈 수 있는 문제잖아요. 그런 거는. 다음부터 운전 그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고 저한테 그렇게 피해 주신 거는 법의 처벌을 좀 강력하게 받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도 택시를 하는데요. 앞에서 손님이 내리지 말아야 되는데 문을 열고 내리더라고요.
아이고, 아이고.
저거. 와, 저기다가 저거.
저는 이 사람들 뜨끈하게.
아, 뜨끔한 정도가 아니고요. 저 내렸으면 저 죽방 날려요. 저 같으면 내려가지고.
그 신호에서 좌회전하면 바로 그 아파트예요. 그 아파트 사시는 분 같아요, 보니까요. 그 손님도 잘못이지만 그 택시 있잖아요. 그 손님을 내려줄 때는 한쪽에 좀 안전하게 정차한 후에 내려줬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저는 횡단보도 앞에서 정체돼서 거기서 대기 중이었고 반대편에는 정체가 안 돼서 차가 달리고 있었거든요. 갑자기 오른쪽에서 최근에 민식이 사고 아시죠? 지금 약간 비슷한 사고로 저는 보고 있거든요. 어린애 입장에서는 아, 차가 다 서 있구나라고 생각하니까 반대편도 차가 없겠구나 하고 그냥 달려나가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제가 그쪽으로 가보니까 애는 이제 조금 많이 놀랬는지 계속 괜찮다고만 하고 운전자도 많이 놀래고 당황하고 뭐 그런 표정이었어요. 저도 어릴 때 비슷한 사고를 당해본 적이 있고 운전자분들도 이런 사고는 피할 수가 없는데 사람 많고 좁은 길에서는 조금 그래도 서행하면 그나마 사고 피해를 좀 줄일 수 있지 않나 싶어서.
그냥 뭐지? 뭐지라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엄청 그 뒤로는 멍했는데 그 잠깐의 동안에 기억이 없어요. 너무 놀래서 그런지 거기가 이렇게 펜슬이 정확하게 쳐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올라오신 거 보면은 제 생각에는 음주운전이지 않을까 싶네요. 저녁이라서 그 번호판이 안 보이더라고요. 저희도 신고를 하고 싶은데 신고를 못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뒤에서 회색 차가 저를 추월을 해가지고 앞으로 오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앞에 트럭도 추월하려고 튀어나왔다가 다시 들어가고 나왔다 들어가고 이걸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어이구! 와, 어떡해. 깜짝 놀랐다, 진짜. 미쳤네. 뭐가 그렇게 급해서 그래?
어떤 급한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기 딴에는 급한 일이 있을 수도 있는데 도로도 도로 사정에 따라서 일단 서행할 땐 서행하고 따라갈 땐 따라가야 되는데 아무리 급해도 다음부터는 천천히 운전하고 안전 운전이 제일 바람직하다고 생각해요.
저랑 같이 이제 동승했던 아내는 애가 뛰어간다, 어떤 애가 라고 볼 정도로 되게 천진난만하게 막 뛰어가고 있었는데 자세히 보니까.
화물차 짐 적재할 때 보면 밧줄 같은 걸로 짐을 묶잖아요. 저게 이제 떨어져서 주스러 갔다 오시나 보다 하고 이제 이렇게 또 지나가는데 동승자를 두고 저렇게 먼저 가지 하면서 보니까 운전석이 비어 있었습니다. 어쨌거나 화물차에서 적재한 물건들이 떨어지는 경우들을 더러 보는데 본인이 이렇게 내리시는 게 아니라 적당히 신고를 해서 절차를 거치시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
가평으로 이제 와인딩을 좀 즐기러 갔다가 집으로 자택으로 귀가하는 중인데 갑자기 1차선에서 뭐랄까 배기음 소리가 엄청 많이 들렸어요. 뒤에서 뭔가 오나 보다 싶어가지고 좀 긴장을 하고 있었는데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저 뭐야?
그냥 이유가 없어 보였어요. 그냥 빠르게 달리신 걸로밖에 안 보여요. 체감 속도가 제가 그때 한 80에서 90 정도였는데 눈으로 보기에는 속도가 한 200이 조금 넘어 보였어요. 제가 봤을 때는. 별다른 건 없고 그냥 안전운전 하자는 의미에서 제가 제보를 했거든요.
제 옆으로 뭐 3차선에서 엄청 빠른 속도로 차가 지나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저도 조금 빨리는 갔어요. 한 90km 전후. 앞차랑 제 차 사이로 추월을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그 간격이 안 나왔던 것 같아요. 이제 너무 빠른 속도에서 급브레이크를 밟다 보니까 밀리면서 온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무리 급한 일이 있어도 비 오는 날은 천천히 운전하시고 추월은 항상 1차선으로 추월하셨으면 좋겠어요.
멀리서 볼 때 소방차 같은 게 보이더라고요. 아무래도 감속해서 운전해야겠다 싶어서 천천히 가던 찰나에 제 옆에 있던 차가 일단 전날에 비가 좀 왔었고요. 아무래도 그 블랙 아이스 때문에 생긴 사고 같아요. 그 길을 매일 지나는 곳인데 겨울철 교량, 그러니까 다리를 지날 때는 좀 평균 속도보다 절반 이하로 운전하는 게 좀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사고가 나서 한 2 초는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내가 본 게 소파가 맞나 싶어서.
뭐가 떨어졌대? 뭐야, 뭐야?
소파 같은 거 있는데.
블박 영상으로는 사물이 흐릿하게 보이는데 현장에서는 아예 안 보였어요. 소파 상태를 봤을 때 완전히 거의 새 거인 것 같더라고요. 이사를 하거나 이제 새로 구매를 했거나 했을 때 아마 그때 트럭에 떨어진 것 같은데 아직 경찰에서는 못 잡았다고 하더라고요. 유튜브나 이제 TV 프로그램으로 블랙박스 영상 더 많이 챙겨보고 운전하면서 경각심을 가지려고 하는데 어쩔 수가 없는 사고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이거 진짜 큰일 났구나 싶더라고요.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생각보다 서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실선에서 차선 변경을 하다가 사고가 나게 되면 중과실 사고로 벌금이 나올 뻔했는데 다행히도 2차선에 있으신 분이 합의를 잘 해주셔서 형사합의까지는 가지 않았어요. 제 앞에 있던 쏘렌토 차량이 앞에 두 대를 보상해주고요. 저는 제가 박은 차만 보상해주고 끝났습니다. 운전 잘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앞차를 보는 게 아니라 앞차의 앞 상황을 보면서 운전해야 된다고 하시잖아요. 요번에 그거를 정말 뼈저리게 느꼈고요. 앞차의 앞의 상황을 보면서 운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항상 차들이 줄 서 있어요. 수원으로 빠지는 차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뒤에 되게 멀리서 투리스모 그 차량이 오고 있었거든요. 볼 때마다 점점 가까워지더라고요. 뒤에 딱 보니까 그냥 코앞에 딱 와 있더라고요.
근데 아, 오!
뭐 사람들 말로는 뭐 지하차도 들어가기 전에 안 보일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근데 안 보이는 지하차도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딴짓 하시다가 앞에 못 보시고 사고 나신 것 같아요.
근데 아, 오!
솔직히 사고 냈으면은 좀 사과라도 막 이렇게 한마디 하고 좋게 좋게 했으면 좋겠는데 사과 안 하시고 아무 말씀도 안 하신 게 조금 미련이 남긴 하고요. 서로서로 배려해가면서 서로 조심해서 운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2차로로 주행 중이었는데 1차로에서 2차로로 제 바로 옆에서 차로 변경을 시도하더라고요. 경고 차원에서 빵을 했거든요.
아이씨.
Black Friday.
아이씨. 운전 미숙이 제일 큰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제가 왜 그 상황에서 그렇게 들어왔냐고 물어보니까 제가 안 보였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 당시에 막 가슴이 엄청 막 두근두근 거려가지고 어쩔 줄을 몰랐던 상황이었어요. 구호조치를 하려고 차를 세우고 가는데 앞에 이제 트럭분 기사분이 먼저 내리셔가지고 하시는 거 보고 바로 제가 119에 신고를 했거든요. 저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비슷한 상황은 겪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운전하는 사람이라면. 다른 운전자분들도 차선 변경하실 때 항상 사각지대에 차가 있는지 유무까지 확인하시고 차선 변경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